일제의 패망과 조선의 독립을 누구보다도 먼저 확신한 독립운동가가 있습니다.
알고리슨
1942년 4월 18일 미군은 일본 도쿄를 공습합니다. 제임스 해롤드 둘리틀 중령이 지휘한 이른바 둘리틀 공습, 일본의 진주만 기습에 대한 보복이었죠. 공습을 받은 도쿄는 아수라장이 됩니다. 혼란과 공포에 휩싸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현장에 있었던 우리의 독립운동가가 한 분 있었습니다. 바로 몽양 여운형 선생이었습니다. 미국과 일본의 전력 차이를 눈으로 생생하게 목격한 몽양 여운형은 일본의 패망을 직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선의 독립을 확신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최후의 결전을 준비하기 위해서 1944년 8월 비밀 결사 독립운동 단체인 조선건국동맹을 결성합니다. 민족의 대동단결을 통해서 일제를 몰아내고 자주적인 독립국가를 건설하기 위한 준비를 한 거죠. 누구보다도 먼저 독립을 확신하고 해방 공간을 자주적으로 준비했던 사람, 그가 바로 몽양 여운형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